안녕하세요.
네, 저희는 카렌족 아이들을 위해 특별한 하루를 살아보려고 합니다.
24시간 동안
차랑 전기는 금지,
물은 4리터만,
하루 한 끼만 먹으면서
살아보려고
합니다.
와!
내일부터 24시간 동안 우리 카렌족 아이들을 위해서 4가지 없이 살 건데요. 만반의 준비를 하기 위해 일단 핸드폰을 아주 완충해야 합니다. 현재 70%인데 잘 안 보이네요. 핸드폰을 완충하고 내일 물도 저희가 이거 4리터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머리도 다 감고 내일 점심 한 끼밖에 못 먹어요. 그래서 점심도 심지어 전기도 없어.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싹 준비해놓고 내일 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한 번도 안 해본 거라 떨리네요. 내일 만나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 등을 켜려고 했어요. 근데 오늘은 전기가 없는 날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핸드폰도 충전기에서 다 이렇게 치워버렸거든요. 그래서 방이 너무 어두워서 커튼을 걷었습니다. 한번 전기 없이 불 없이 출근을 해볼게요. 오늘 물은 딱 이 2리터만 쓸 수 있어요. 제 이름이 이렇게 있죠? 2리터짜리 두 병을 받았기 때문에 한 병은 씻는 용도, 생활 용도고 한 병은 마시는 용도예요. 한번 이걸로 씻어보겠습니다. 아니 이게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<laughs> 우리 집 화장실이 이렇게 어두웠나? 양초를 갖고 올게요. 저녁을 위해 양초를 이렇게 온갖 양초를 끌어왔고 일단 쓰는 법을 잘 몰라서 항상 약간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. 향초 말고는. 오! 뜻밖의 분위기. 아, 진짜 이게 뭔 일이야. 이렇게 해놓고 씻겠습니다. 저는 많이는 안 쓸 거예요. 저희 집에 아주 조그만 대야가 있어서 이 대야만큼만 씻겠습니다. 아, 의도치 않게 분위기가 좋네요. <laughs> 이 물을 아껴야 돼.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.
머리는 당연히 필수. <laughs> 제가 원래 아침에 머리 감는데 머리는 안 감겠습니다. 끝! 저희가 직접 만나보고 오니까 그 아이들에게 가장 힘든 건 하루 한 끼만 먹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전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나무로 얼기설기 지었지만 나름 집이라고 하는 것도 있었어요. 집은 근데 아니었어요. 이런 벽도 아예 없는. 그런데 가장 힘든 건 먹을 게 없는 거였어요. 그래서 그날 저희가 방문했을 때 저희가 전달한 헌금으로 아이들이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었는데 사실 그 많은 아이들이 그냥 밥이랑 그 고수? 그냥 생고수를 밥에 비벼 먹고 그냥 닭고기라고 하는데 사실 거의 고기는 없는 수프 같은 거에다가 먹는 게 전부였거든요. 그래서 그랬을 때, 아, 이 아이들에게는 매일매일의 내일의 배고픔을 해결해야 하는 것이 가장 먼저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오늘 하루 한 끼만 먹고 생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네, 전 아침에 일어났고요. 지금 얼굴이 너무 심각해서 죄송합니다. 충전은 어제 100%를 하고 잤고 오늘부터 카렌족을 위한 삶을 살아보겠습니다.
어휴, 우리 다현이 물 많이 쓰시네.
아, 이걸로 내가 하루를.
<laughs> 나도 되게.
이거 맞아요? 아, 오늘은 포기해야겠다.
나도 머리 못 감았어.
이걸로 되게 빨리가 되는 건데. <laughs> 아!
근데 거기 아이들이 진짜 더럽긴 했어, 얼굴이. 그치?
네, 좀 씻겨주고 싶었어요.
맞아. 씻겨주고 싶어. 되게 오랫동안 못 씻은 느낌이었어.
우리의 치약이 어디있지?
아, 뒤에 있다, 뒤에. 그럼 거기 애들은 양치도 안 하나?
아, 저 그거 궁금했어요. 카렌 애들.
내가 그 촬영하러 갈 때 보니까 약간 그 뒤에 강물이 있었는데 물이 깨끗하지 않았고 물이 거의 없었다? 근데 거기 있는 물을 길러와서 조금 더러운 엄청 큰 드럼통에 물을 받아놓고 사는 거야. 그 물로 씻고 그 물로 마시는 거야, 다.
애들이요?
그냥 거기서 물을 떠서 그냥 마시더라고. 그 3살짜리 동생? 걔 꼬마애가 정말 잘했어. 점심에 먹을 브로콜리를 습관적으로 데리다가 혼났어요.
습관이 무섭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 나 아침에 진짜 물 왜 이렇게, 아니, 실화임 이거? 아니야, 누가 내 물 먹었어! <laughs> 누가 내 물 먹은 게 확실해! 뭐야? 아씨, 저 오늘 이 물을 좀 렌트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출근해서 물 달라고 해야겠다.
큰일이 났습니다. 11시까지 사무실로 가야 되는데 9시 20분입니다. 시계가 안 울린 건지 제가 꺼버린 건지 얼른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 어두운 화장실에서 씻어야 되기 때문에 한 1리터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걸 다시 못합니다. 13층인데.
나 장난 아니지. 내가 아침에 이렇게 많이 마신단 말이야? 나 깜짝 놀라서 내 물 누가 없앴냐.
오늘 증탄전 일어날 수 있어.
나 물 좀 빌려주세요.
아, 물 못 드시죠? 오늘 안 가고 주무셨어.
아, 물 이미 다 먹은 거거든요? 그런 컨셉이에요. 저 물 좀 빌려주세요. 세수하느라 다 썼어요.
아니, 나 우리는 화장실이 그렇게 어두운지 처음 알았다니까?
아, 맞아요. 화장실 진짜 어둡더라고요.
진짜. <laughs> 저희랑 양쪽 켜놓고 쉬는데 되게 로맨틱한 것 같기도 하고.
아, 양쪽 끼고 있어요?
무서웠어.
아, 양쪽 켜놓고 나 찢었어.
마녀 같았어, 약간.
아니,
감사했어.
좋았어.
13층 걸어 내려오느라.
불을 주시면 감사했다.
아니야, 13층이지.
<laughs>
진짜?
어, 맞다. 버스 타야겠다 하고 정말.
아, 엘리베이터 드셔도지?
어, 여기 우린 6층이었거든.
아, 맞다. 엘리베이터 못 타지?
아, 여기 13층이지.
아, 나 진짜 전기에 대한 개념이 없나 보다. 반성해야겠다.
선생님 뭐 하세요?
저 작업하고 있어요.
노트북은 어디 있어요?
오늘 카렌족으로 하루 살기 덕분에 노트북은 어제 오늘 집에 있어요.
어떤 것 같아요?
영감이 잘 안 떠오르고요. 타자 치고 싶은데 못 쳐서 지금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. 네.
당연한 걸 하다 못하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많이 뺏긴 느낌? 뺏긴 느낌과 뭔가 제가 이전에 했으면 10분, 20분이면 했던 것들이 3시간, 4시간이 되어버리니까 효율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. 카렌족이 많이 힘들겠구나를 지금 많이 느끼고 있어요.
일상에서 느꼈던 어떤 편안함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이렇게 한국에 와서도 느낄 수 있어서 조금 많이 감사했고, 또 카렌족 아이들의 마음을 더 이렇게 헤아려 주지 못해서 많이 미안했던 것 같아요.
빨리 오세요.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아!
계단은 다시 하죠.
진짜 아까 나도 모르게 그냥 눌러서 그냥 그 앞에 서 있었어.
큰일 날 뻔했네요.
그러니까 이제 지하까지 내려간다는 거잖아.
4층.
걸어 올라가세요.
나도 걸어올랐거든요.
선생님 초조해 보여요.
네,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.
충전하시면 안 되잖아요.
네, 오늘 하루는 이걸로 살아야 돼서.
몇 편 남았는데요?
46%요.
그래서 하루 한 끼만 먹는 거였잖아. 이거 뭐야?
아, 이거 뭐, 제 거 아니에요. 누가 뜯었어? 그거 아니에요. <laughs> 안 먹었어요.
아니, 왜 그래요?
아, 진짜.
되게 생각보다 힘들지? 네. 그냥 퇴근하고 보니까 좀 피곤해서 더 그런 것 같긴 하다. 준호 간사님은 13층이래.
어때? 할 수 있으실까요? 안녕하세요.
진짜 이게 뭐.
<laughs> 무서운데요?
일단 나는 저녁이 되니까 점점 머리에서 냄새가 나.
저는 얼굴에 점점 유분기가 차오르고 있고. 아, 진짜 카렌족 애들 어떻게 살아요?
그러게, 어떻게 살지? 좀 대단한 것 같기는 하네. 사실 갔을 때 애들 얼굴 너무 좀 까매가지고 씻겨주고 싶긴 했어.
흙도 묻어있고 옷도 더럽고.
오늘 저희의 짧은 체험이었지만 아이들의 아픔을 좀 많이 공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그쵸?
맞아요.
네.
<laughs> 저는 일단 다시 이제 곧 만날 텐데 그 아이들에게 조금 더 진심된 마음으로 그리고 좀 알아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친구들을 환영하고 다시 만나러 가고 싶어요.
맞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그때는 그냥 보고만 오는 <laughs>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 살다 보니 금방 잊어버리게 된 게 좀 있었어요. 근데 오늘 하루 계속 걷고 좀 매 순간 전기를 쓸 때도 내가 이렇게 습관적으로 썼나? 이런 걸 하면서 아, 애들 진짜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하루 종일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았고 사실 이거 하면서 저희의 이 체험이 어떤 아이들의 아픔이 유머가 되지 않게 되게 좀 노력했거든요. 저희가 하루 동안 아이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네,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카렌족 아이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저희는 이제 잘게요.
네. 안녕히 주무세요. 계속 난리는데 안녕히 주무세요. 우리에겐 당연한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꿈이에요. 이 아이들은 매일 씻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는 것도 어렵고 밝은 정등 아래에서 공부를 하는 것도 어렵습니다. 매일 두세 시간을 물을 길러 다니기도 하고 하루 한 끼로 간신히 살아가며 하루를 버티고 있어요. 카렌족 아이들에게 전기를, 깨끗한 물을, 배움을 전해주세요. 작은 관심이 이 아이들에게는 큰 희망이 됩니다.